안녕하세요, 황규선입니다. 다음 보여드릴 스텝은요, 손 놓고 사이드 스텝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우리가 계속 손만 잡고 하는데 중간에 이제 손을 놓고 하는 액션인데요. 바로 한번 먼저 보여드릴게요. 일단 어깨걸이 하면서요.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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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, 둘. 파트너와 함께 십오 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깨걸이 하는 척 하다가요, 뒤로 빠지고 그 다음에 넘어가서 하나, 둘, 한 번 더. 이때 여자 등 보고 하나, 둘. 방향 바꿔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깨걸이 하면서 빠지고.